7명의 새 얼굴 마음에 쏙 들어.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단일로 싸우면 성가신 임프 빼고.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와, 야, 쿠키라서 레벨업 하고 싶지가 않다. 레벨업 하면 나 이거 무조건 6대1 맞는 거잖아. 삼성하수인 있으니까.
차 한잔 하겠어?
그렇다고 이게
하하!
이런 쌉구데기 플레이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오케이. 임프 샀으면 1대1 더 맞았네.
또 이겼어? 대박이야!
와, 이게 얼마만에 무난한 플레이야?
또 생겼군.
진짜 무난하게 플레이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맞아, 이 성상점이 그래도 나쁘지 않아가지고 괜찮은데? 볼루 그거 어디서 나온 밈이야?
복수해다오.
사장님, 코밖에 안 보인다고요? 코주름? 코에 주름이 어딨어? 여기? 그러네.
또 이겼어? 대박이야!
좀 보네. 제법이네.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군.
아니, 몰루가 그래서 그거 어디서 나온 거냐고 내가 찾아봐야겠어. 유래된 인터넷 밈. 근데 한마디도 모르겠어. 블루 아카이브 몰라. 2차 창작 DC콘 몰라. 비서이자 내비게이터 역할인 아루나 몰라. 뭔 말이야 이게. 그냥 쓰는 거라는 거네 한마디로. 코가 크면 다른 것도 크다던데 사실인가요? 제 입으로 이런 말하기 부끄럽네요. 뭐 가끔씩
인상 깊은 승리였어!
천장을 치는 정도? 간다 이거. 어디 가는 줄 알아요? 가자! <laughs> 6렙 발견하러 가자. 아, 개 같다. 죽어 제발 죽어. 7, 8, 9. 롤롤롤롤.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만족한 고객이 또 생겼군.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뜨거! 하멸에다가 영능 쓰자고? 와 대박. 어미임프 영능 받고 6렙 가가지고 굶주린 지옥박쥐 찾을까?
알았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대책이가 나올 것 같아. 너만 보면 해주고픈 말들이 참 많아. <coughs> 야, 어미임프면은 개 때렸겠다 이번 라운드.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어? 아, 층지기가 맞지 않나 이거? 아니야, 빗정 아니야. 이거 빗정이랑 연관성이 없는 덱이야 지금.
또 다른 고통의 맛을 가르쳐 주어야겠군.
라그 일단 가져와봐 신령아. 라그 일단 이겨주자 깔끔하게. 여기 아무데나 쳐. 뭐라지? 아니, 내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싸움? 얘만 좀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나 빼. 나이차. 일단은 이겼다. 가 아니라 무승부 아니야 이거? 아, 살려주네 이걸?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주떼스요. 이거 썼으면 이거 악마 나왔다. 일날 뻔했다. 저거 사서 뭐함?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길.
오! 오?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여기 큰 녀석이 왔어.
근데 지금 못 버려. 이거 한 턴은 써야 된단 말이야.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왜? 그렇지, 그렇지. 잘 피해, 잘 피해. 피해.
물 한 잔 마실래?
못 피해. 피해.
기계도 있네. 이거부터 하자.
여기 큰 녀석이 왔어!
아! <laughs> 제일 비싼 거 처먹는 거 봐, 진짜. 죽여버려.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아, 제발. 아, 잠깐만. 아, 제발. 아, 여기 때려주면 안 돼요? 진짜 제가 이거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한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 뭐가요? 뭐가 흉 먼저요? 아, 그러니까 째깐이들 다 남겨놓고 흉? 그러면은 흉의 66 버프, 12, 12 버프죠? 그게 8 하수인들한테 들어가는 게 너무 싫었어요. 흉의 적응보다 그게 더 싫었어요. 그러니까 적응 두 번 더 하는 거보다 그 버프가 날아가는 게 더 싫었어요. 그래서 필드 최대한 정리하고 한 거예요.
또 이겼어? 대박이야!
이건 써야 되고. 아, 이거 우리 그냥 흉합체 버릴까? 버리지 말래.
우리
날 버리지 마. 이제부터 리롤도 간다. 뇌정지 주떼스요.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
님들아, 아, 진짜 죄송한데 이번 라운드 여기서 멈춰야겠어요.
여기 큰 녀석이 왔어!
어? <laughs> 씨발. 아니 갑자기 얘 왜 17, 19가 됐어?
넌 아무도 못 막아.
괜찮아. 흉합체 안 썼어. 천천히 하면 돼. 노미는 안 되겠다. 그냥 나 2라그 할래. 이거 선택이거든요. 지금도 솔직히 바꿀 수 있긴 해. 1홀 정령도 있고 핸드에 정령 5개 있어가지고 노미 정령으로도 바꿀 수 있는데 뭐해 너네?
또 이겼어?
또 이겼어.
대박이야!
이거는 사줘야지. 람깐만 이것도 사고 싶은데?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야, 이것도 사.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헐. 증지기 정장 살려면은 살만한 하수인 하나 나와야 된다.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다시 돌아가렴.
요런 거.
겁없는 하수인아.
아! 아이씨. 아니 reroll 공짜가 <laughs> reroll이 공짜길래. 아, 끝났네 벌써. 아, 이거 다음 라운드에 하자. 오! 이런 뭐 불안 끝까지 써야 돼요. 라그가 합쳐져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또 선택의 기로다 이거. 제발 왼쪽 쳐. 그래. 제발 이런. 우리 reroll 정령을 그냥 팔까? 아, 근데 reroll 정령도 이미 너무 많이 컸는데? 와, 근데 이거 라그 정령을 진짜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좀 잘 적응이 안 된다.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Reroll 하지마. Reroll 하면 안 돼, 지금. Reroll 하면 안 돼. 어차피 reroll 무한이야. 흉합체 황금으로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어? 자리 없는데? 어?
하하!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신령 보내자고? 와, 개같이 일했는데, 어? 이제 필요 없다고 버린다고? 난 못해.
물 한 잔 마실래?
나는 그런 부당해고 못해. 난 못해. 재밌다. 스텝 봐.
물 한 잔 마실래?
여긴 나의 영역이다.
부러워하는 것 같아.
뭔가 이상한데? 오! 와, 질확률 있는 게 신기한데? 진심으로? 잘한다. 버프 자리 어디냐고요? 이거 황금 만들거나 버려야지 뭐. 근데 디금. 아, 제발. 아, 진짜, 아, 제발요. 암사로 건들지 마. 너 분명히 말해. 아, 제발. 아, 안 돼!
인상 깊은 승리였어.
이거 얼린 건데 일단은 가지고 가죠. 만약에 정말 어려워지는 상황이 온다면 이거 reroll하면 안 되잖아.
여기 큰 녀석이 왔어.
또 reroll할 뻔했네.
하수인 안녕.
와, 그래!
이길 거야.
<gasps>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뭐야, 뭐가 황금된 거야? 그렇지. Reroll 정령 황금 해주면서. 뭐야, 왜 reroll 공짜가 아니야? 함율? 뭐야, 뭐가 황금이 된 거야? 그렇지. 뭐야 이게. 천천히 할게요 님들아. 나 지금 머리가 너무 아파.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아니 이거 근데 내도 못 사는 거 아닌가? 미친, 저건 사야 돼. 아, 흉합체 황금 될 것 같은데? 아, reroll. 아, 이건 사야 돼. 아니 미치겠네 진짜.
가만히 있어.
아, 저건 사야 돼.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아니 미치겠네. 오! 오! 이 녀석! 아니 제법인데? 잘했다 구성. 이제 장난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진짜 빠르게 빠르게 돌려야겠다. 이거 졌어요. 오케이. 이기려면은 그냥 스탯으로 찍어 눌러도 돼 이거. 그냥 봐주세요.
지금 무슨 시간이게? 바로 극적인 역전 시간이야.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당신에게 미소 짓길.
비싼 거 사는 거임?
세나리우스님께서 당신에게 미소 짓길.
레벨 높은 거? 저런 거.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하리. 자유다.
근데 흉합체는 근데 절대 황금이 안 된다.
아직 보이지 않나?
신기하네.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물 한 잔 마실래?
아니, 렉 걸려.
숨을 깊게 들이쉬.
아!
또 이겼어?
아, 뭐야?
대박이야!
아, 뭐야? 아, 스캡스는 우리 팀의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아직 보이지 않나?
아니, 근데 나, 아, 이 신령 버리면 되는구나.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와, 진짜 크는 속도 미쳤다. 뭐야, 이건 또.
운명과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이거 하나하나 하자. 황금 만들기보다.
우리 자유다.
여기 큰 녀석이 왔어.
렉 걸려. 아, 렉이 너무 심한데? 그리고 왜 점점 나 핸드가 늘어만가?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핸드가 점점 늘어나기만 하는데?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쩐다, 이거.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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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와, 이거 한무 가능했네. 쌍두발이라. 야, 이걸로 이겼구나. 아니, 이 정령을 상대로 확률을 만든다는 거 자체가 진짜 대단한데? 나쁘지 않네. 어? 제발 머성부. 머성부 없나 혹시? 아, 머성부 하고 싶다. 아, 한 턴만 더 하면 안 될까? 아, 안 돼. 그 와중에 이거 안 죽여주는 거 실화냐? 끝! 와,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황금라그, 황금신령. 이렇게 좀 바빠질 때마다 항상 해적덱이나 정령덱 할 때 좀 렉이 걸리는 것 같아. 왜일까?